안녕하십니까. 민트병원 김재욱 원장입니다. 오늘 질문 주신 분은 자궁근종이 5개 정도 있는데 제일 큰 게 7cm가 넘고 최근에 이제 하혈이 계속돼서 적혈구 수치가 매우 낮은 상태라고 이제 상담을 올리셨습니다. 네, 근종이 있으면 무조건 치료할 필요는 없는데 근종으로 인해서 증상이 생길 경우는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근데 환자분께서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네, 치료 방법에는 이제 수술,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제일 큰 게 7cm 정도 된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한 5개 있다 그러면 전체 부피는 상당히 큰 걸로 보입니다. 이런 경우 보통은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자궁을 적출해야 될 가능성이 많고, 혹은 이제 근종만 떼는 근종절제술도 가능은 하지만 위치에 따라서 이제 가능한지 안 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빈혈이 너무 심하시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셔야 되는데 자궁 근종 색전술이나 하이푸 같은 비수술적인 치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종이 많더라도 색전술의 경우는 이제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 경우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출혈도 심하고 근종의 개수가 많고 전체적인 부피가 큰 상태라면은 색전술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근종의 위치에 따라서 혹은 근종이 이제 물이 적은 성분이라든가 물이 많지 않다든가 또 앞쪽에 있다면은 하이푸 치료도 고려할 수가 있겠는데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크고 너무 많을 경우는 좀 제한이 있습니다. 수술의 경우는 이제 아마도 생리양이 많은 걸 봐서는 위치가 점막하 근종일 가능성이 많은데 그 위치에 따라서는 근종 절제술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적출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증상만으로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꼭 전문의 진료를 받으셔서 상태에 따라 정확한 치료 방법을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미루시면 안 되고요. 약물 치료나 이런 걸로 증상 완화를 시킬 수 있지만 근본적인 근종 치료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꼭 전문의 진료를 받으셔서 제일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